카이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카스폴입니다. 자, 오늘의 은둔고수를 찾아라. 오늘의 고수는 매운맛의 고수 미친만두를 준비해봤습니다. 청주에, 청주에 유명한 만두인데요. 오늘 아침에 가서 샀는데 경고를 하더라고요. 엄청 매울 거라고. 그 소문에 의하면은 노약자나 임산부한테는 판매를 하지 않는다는 소문도 있습니다. 자, 근데 아침에 산 거라 다 식었어요. 이거는 갈비만두예요. 갈비만두. 이게 바로 화제 미친만두입니다. 많은 크리에이터 분들도 미친만두 먹방을 많이 하셨대요. 다 제가 다 챙겨보진 못했는데, 아, 어느 정도 매울지 좀 걱정은 돼요. 제가 매운 걸 진짜 못 먹거든요. 생각보다 김치만두가 더 빨개요. 김치만두는 빨갛게 생겼고 이게 오히려 색깔이 연하더라고요. 택배도 됩니다. 택배 됩니다. 근데 한 달 정도 걸린다던데, 워낙 손님이 많아가지고 택배가 한 달 정도 걸린대요. 자, 일단 음료수로 속을 좀 이렇게 달래놓고, 하, 미친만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자마자 바로 오는데? 아, 아, 못 먹겠는데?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와, 이거 너무 매운데? 속 쓰려요. 먹으면서 <clears throat> 속이 쓰려요. 화면으로도 땀이 보이시나요? 자, 장난 아니야 진짜로. 자, 여러분, 음식은 남기지 말라고 배워가지고 절대 버리진 않겠습니다. 이거는 미친 만두고, 이거 말고 매운 만두, 매운 만두도 있어요. 그냥 김치만두, 매운 만두도 있고, 안 매운 만두, 섞은 만두, 이게 미친 만두고, 갈비만두도 있고요. 치즈만두도 있어요. 만두 종류도 되게 다양하고, 혹시 만두 가게 사장님 보고 계시면 아몬드 한번 넣어보실래요? 어, 이거 아몬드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는데?
어, 신기하다. 맛있어요. 아몬드 만두 괜찮다. 아몬드 만두. 유튜브 구독자 수도 그렇게 많지도 않고 아프리카도 시청자가 그렇게 많이 나오는 편은 아니지만 혹시나 지나가다가 만두가게 사장님도 보시면 아몬드 만두 한번 도전해보세요. 괜찮은데? 절대 음식 남기지 않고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정신 좀 차리고. 자, 자 이렇게 은둔고수를 찾아라 오늘 매운맛의 고수 미친 만두를 먹어봤습니다. 고수 맞습니다. 진짜 매운맛의 고수, 아, 확실합니다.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한 번씩 다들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 미친 만두 먹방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